어, 우리 지금 여기서 커피 마실 건데, 어머 세상에. 네, 안녕하세요. 네, 일산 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laughs> 그 일산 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지금 여기가, 네, 이런 등나무, 등나무, 네, 그늘이에요. 이런 등나무 그늘인데, 여기서 우리가 운동 끝나고 매일, 네, 커피를 마시는데요. 허, 세상에 꽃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등나무 꽃이. 아우, 세상에 너무 아까워요. 네, 이런 등나무 그늘이거든요. 네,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네. <laughs> 자, 우리는 커피를 마시고요. 네, 이거는 제 커피입니다. 네. <laughs> 네, 이 꽃이 어쩌면, 어머 세상에 너무 아까워. 근데.
이분을 그 웨딩 하면서.
어머 여러분, 이 꽃은 무슨 꽃일까요? 세상에. 이렇게, 네, 이렇게 줄기를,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초롱초롱초롱초롱 매달렸어요. 어, 줄기 하나에. 그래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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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게 무슨 꽃일까요? 네, 이름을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줄기에 이렇게 초롱초롱초롱초롱 매달렸어요. <laughs> 너무 신기하죠? 네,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한 줄기에 이렇게, 네, 일렬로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꽃들이 초롱초롱초롱초롱 매달렸어요. 음, 어머 세상에, 이건 무슨 꽃일까요? 이렇게 무리를 지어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이쁘네요. 아, 정말 이쁘죠? <laughs> 이런 꽃이, 네, 이름 모를 꽃이에요. 저는 이름을 모른답니다. <laughs> 여러분은 아세요, 혹시? 네. 아, 네. 여기는 또 이런 꽃이 또 이렇게, 어, 이렇게 폈어요. 네, 이렇게. 아, 네, 이렇게 많이 폈어요. 아우, 대단하죠? <laughs> 네, 이렇게, 네. 아, 네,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아휴. 자, 또 우리 운동하는 길을 한번 떠나볼까요?
네, 우리 운동하는 길이 네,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laughs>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이런 길을 제가 아침마다 걸어요. <laughs> 너무 이쁘지 않죠? <laughs> 너무 이쁘죠? 네. 이런 길을 제가 아침마다 걷습니다. 네. 운동하시는 분들이 지금 되게 많아요. 네.